여기가 현재 읽기 수준이고 한 단계를 내리면 중학생, 유치원생까지 수준을 내릴 수가 있고요. 높이면 고등학생, 대학생, 대학원생까지 수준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편집 제한을 누르면요. 문장 중에서 수정하거나 했으면 하는 부분을 각주를 달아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행글라이터님들. 이번에 Open AI에서 챗GPT의 새로운 기능인 캔버스 기능을 발표했습니다. 글쓰기나 코딩 프로젝트에 특화된 기능인데요. 우리가 업무적으로나 생활적으로 글쓰기가 필요할 때가 많잖아요. 이번에 칼럼 하나를 쓸 일이 있어서 캔버스 기능을 활용해서 써봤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블로그 글쓰기라든가 책쓰기, 각종 보고서나 논문 쓰기, 일상의 편지 쓰기 이런 것까지도 캔버스 기능을 활용하면 꽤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 소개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아직 베타 버전이고 현재까지는 유료 사용자만 사용할 수 있긴 한데요. 베타 버전이 종료되면 무료 사용자들도 사용해 볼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글쓰기 기능 위주로 다양한 글쓰기의 카테고리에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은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한데요. 챗GPT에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모델 중에서 캔버스 모델을 선택을 해줍니다. 캔버스 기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일단은 Open AI에서 이 캔버스에 대해서 소개한 글을 복사해서 이 캔버스 기능을 소개하는 블로그 글을 써봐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그대로 붙인 다음에요. 이 글을 참조해서 캔버스에 대해서 소개하는 블로그 포스팅을 한국어로 작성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영어로 제가 자료를 줬기 때문에 한국어로 작성해 달라는 말을 붙였는데요. 그러면 캔버스라는 게 열리면서 글을 이렇게 쭉 써줍니다. 만약에 이 포스팅을 쭉 읽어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여기서 조금 더 친근한 어투로 작성해 줘요라고 지침을 줄 수가 있고요. 그러면 원래는 채팅 기반으로 할 때는 이 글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글을 써줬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방금처럼 이 글을 바로 이 안에서 수정하는 형식으로 이 수정이 일어나거든요. 캔버스 기능의 특징은 협업을 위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좋은 점인데요. 하단 오른쪽에 이 아이콘을 누르면 5가지의 기능이 나타납니다. 이걸 하나씩 살펴보면요. 일단은 이 길이 조절을 눌러주시면 현재 길이가 중간에 와 있고요. 하단으로 내리면 짧게 만들 수가 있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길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짧게 하겠다 해서 이걸 눌러본다고 한다면 그럼 다시 이 안에서 글을 써줍니다. 아까 글을 보면은 이 정도 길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써준 걸 보면은 훨씬 더 많이 줄어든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왼쪽 대화 창에서 텍스트를 75% 줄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길이를 조정하실 수가 있고요.
독해 수준을 줄일 수도 있는 것도 되게 장점인데, 여기가 현재 읽기 수준이고 한 단계를 내리면 중학생, 유치원생까지 수준을 내릴 수가 있고요. 높이면 고등학생, 대학생, 대학원생까지 수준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모지 추가를 누르면 이모지가 추가가 되는데요. 이모지 추가를 누르고 한 번 더 누르면 이모지를 써서 수정해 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편집 제한을 누르면요. GPT가 보고 문장 중에서 수정하거나 했으면 하는 부분을 각주를 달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멘트를 보시면 지금 코멘트가 영어로 되어 있잖아요. 이럴 때는 피드백을 모두 한국어로 바꿔주세요 라고 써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보면은 한국어로 써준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GPT가 피드백 해준 걸 보면 소개 부분을 더 간결하게 만들어 독자의 관심을 빠르게 끌어봐라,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해줍니다. 그래서 적용을 누르면 방금 말한 것처럼 새로운 기능 캔버스를 소개합니다 하면서 더 간결하게 수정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피드백 기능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은 내가 원하는 부분만 골라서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마지막에 앞으로의 계획에서 캔버스는 시각적 인터페이스의 첫 주요 업데이트다. 말이 조금 어려워서 이 부분을 선택을 하고 여기 챗GPT에게 묻기를 눌러줍니다. 인터페이스의 업데이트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풀어서 설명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인터페이스라는 말 대신 화면을 보고 사용하는 방식에 큰 변화를 준 이런 식으로 수정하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가 보통 GPT랑 채팅으로 주고받을 때는 어떤 부분만 고치고 싶을 때는 이걸 복사해가지고 이 부분을 이렇게 고쳐달라거나 이렇게 해서 또 새로운 글을 받거나 이런 식으로 했는데, 캔버스 기능에서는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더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듬기 기능을 사용하면은 이렇게 마지막으로 쭉 문장을 다시 한번 다듬어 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고 나서 나는 이전 버전이 더 좋았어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오른쪽 상단에 돌아가기 기능이 있습니다. 이전 버전을 누르시면 이전 버전이 나오고요. 또 한번 누르시면 또 그 이전 버전, 그리고 다시 이걸 누르면 다음 버전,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버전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 하시면은 이 버전 복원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마음에 들었던 버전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데요. 그러면 좀 더 다양한 글쓰기들에 적용할 수 있는 팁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좀 재미로 들어보는 사례인데, 업무적인 글쓰기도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편지를 쓴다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이 캔버스 기능을 활용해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랫동안 좋아해온 여자친구에게 고백하는 편지를 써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고백 편지를 써준다고 하면서 이렇게 써주거든요. 사랑하는 여자친구에게 오랫동안 마음속에 담아둔 말을 이제서야 꺼내려 해 하면서 글을 써줍니다. 독해 수준을 유치원생으로 한번 낮춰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유치원생의 독해 수준이니까 조금 더 짧아지죠. 나는 너랑 같이 있는 게 정말 좋아. 그냥 다이렉트로 얘기하죠. 너랑 놀고 웃고 같이 있는 시간이 너무 행복해. 내 마음이 따뜻해져 하면서 순수한 느낌으로 이렇게 써줍니다. 이번에는 독해 수준을 대학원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또 길어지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자친구에게 해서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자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는 함께한 시간이 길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의 모든 순간들이 내 삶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유치원생하고는 너무 다르죠. 여기에 수준에서는 안 나오지만 MZ세대 스타일로 떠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솔직히 말할게. 우리 같이 보낸 시간 많지만 그 짧은 순간들이 내 인생에서 제일 특별했어 하면서 좀 젊은 세대 감성으로 써주죠. 다양한 스타일을 테스트해 본 다음에 이렇게 쓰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번에는 SNS 글쓰기를 하는 걸 보여드리면요. 제가 얼마 전에 상암 DMC 입주기업 마케터 분들을 대상으로 AI 활용 강의를 하고 왔는데요. 사실관계를 요약한 다음에 그걸 블로그 글로 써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써놨던 걸 올리면요. 강의 개요를 정리했고 주요 커리큘럼 그리고 강의 후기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강의를 하고 왔는데 강의 후기를 블로그 포스팅으로 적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적어줍니다. 블로그 글쓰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길이를 조절한다거나 이모티콘을 넣는다거나 이런 기능들을 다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좋은 게 블로그 글을 쓴 다음에 같은 주제로 인스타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도 많이 올리잖아요. 그래서 이 글을 인스타그램에 올릴 용도로 바꿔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인스타그램스러운 언어로 바꿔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트위터에 올릴 용도로 바꿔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번에는 트위터니까 훨씬 더 짧고 트위터스럽게 강의 완료 해가지고 바꿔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SNS 글쓰기를 할 때도 한 번에 매체에 맞는 형식으로 변경해서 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책 쓰기를 할 때도 활용하기가 좋겠더라고요. 글을 쓴다거나 이런 거는 앞서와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 내가 원고를 다 써놓고 피드백을 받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책쓰기 가이드북을 쓰려고 써놨던 원고의 일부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원고를 다듬고 싶은데 일단은 그 내용은 수정하지 말고 캔버스 창으로 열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글을 그대로 열어줍니다. 그래서 보시면 캔버스 창에 열어두었고 어떻게 다듬어 볼지 요청사항이 있으면 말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편집 제안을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는데요. 또 영어로 달아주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모든 편집 제안을 한국어로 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시 댓글을 달아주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면 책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하는 것은 쉽지 않다라고 하니까 어려운 이유를 간단히 덧붙여 달라라고 피드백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도 다소 길게 느껴질 수 있으니 두 문장으로 나눠서 가독성을 높여라. 이 부분도 목적을 정하는 게 왜 중요한지 강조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제가 놓치고 있었던 부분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도움이 되겠다 싶더라고요. 이번에는 보고서를 쓴다고 해보겠습니다. 지금 자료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마케팅 전략에서 AI를 활용한다는 것에 대한 논문인데 이거를 올리고 회사에서 AI 활용에 대한 전략을 마련할 수 있도록 이 자료에서 인사이트를 뽑는 보고서를 작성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문서를 읽고 보고서를 작성해 주는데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수준이나 이런 거를 다 조정을 하시면 되고요. 보고서에는 보통 표 같은 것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AI의 주요 활용 사례에서 이렇게 세 가지를 뽑아주는데 이거를 표로 정리하고 싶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GPT에게 묻기를 눌러준 다음에 이 내용을 표로 정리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표로 정리해 주는데요. 이거를 복사해서 워드나 이런 데 붙이면 그대로 표 형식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 결론을 문장형이 아니라 목록형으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이 내용을 회사에 적용할 수 있는 액션 플랜으로 목록형으로 정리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쓰면서 이 내용을 이렇게 목록형으로 쭉 정리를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작성한 내용을 워드 파일로 받고 싶으시면 작성한 내용을 워드 파일로 정리하고 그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링크를 전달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분석 중 이렇게 나오고요. 조금 기다리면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를 주는데요. 이 링크를 누르면 이 파일을 열면 그 작성했던 내용 있잖아요. 표까지 넣어서 그대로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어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고서를 쓸 때도 유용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논문 쓸 때 활용할 수 있는 걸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기후변화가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이 논문을 조금 수정하고 싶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처럼 위의 내용을 그대로 캔버스로 옮겨달라고 해보겠습니다. 논문 같은 경우에는 개념이나 이런 설명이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예를 들면 해양 산성화가 진행되고 있다. 이 개념을 조금 더 보충 설명하고 싶다면 이 내용을 조금 더 이론적으로 보완 설명을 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기한 부분을 쭉 해서 해양 산성화가 진행되고 있다까지만 아까 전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이는 해수 중에 이산화탄소가 물과 반응하여 탄산을 형성하고 이 탄산이 다시 수소 이온과 탄산수소 이온으로 분해되기 때문에 발생한다 하면서 그 개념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줍니다. 물론 이거는 검증을 한 번 더 해야겠지만 이런 식으로 복잡한 개념을 조금 더 풀어서 쓴다거나 이 논문에서 내가 주요 개념은 잡고 조금 더 살을 붙인다거나 하는 작업들을 이 캔버스에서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거 외에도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 GPT가 번역도 잘하잖아요. 번역 작업을 한다고 했을 때도 번역해야 될 원문의 글을 캔버스로 먼저 불러온 다음에 거기서 번역 작업을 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더라고요. Open AI에서 이 캔버스 기능을 발표하면서 chatGPT가 나온 이후로 시각적 인터페이스에 대한 첫 번째 주요 업데이트라고 밝혔거든요. AI를 조금 더 유용하게 만들려면 AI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이 새롭게 변화가 돼야 되는데, 이번 캔버스가 아직 베타 버전이고 또 오류를 일으킬 때도 있지만 사용해 보니까 AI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이 제대로 협업하는 방식으로 바뀌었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각적 인터페이스에 대한 첫 번째 주요 업데이트라는 말이 되게 와 닿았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추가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